예수님께서 성경대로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할렐루야. 방탄소년단 하면 여러분은 어떤 것들이 떠오르시나요? K-팝, 칼군무, 아미, 빌보드, 그래미, 아레나 경기장 등 화려한 수식어들이 많이 생각이 나는 것. 그 외에도 멤버들의 이름 등 방탄소년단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은 더 많은 것들이 생각나실 것 같습니다. 굿즈도 있겠네요. 좀 오래전 이름이긴 하지만 마이클 조던 하면 어떤 생각이 나시나요? 그를 수식하는 화려한 수식어들이 생각나실 것입니다. 전설의 23번. 이렇게 이름하면 그 단체나 사람의 성격, 특징 등을 잘 나타내 주는 것 같습니다. 역사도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라고 이야기를 하면 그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완전한 사랑이시고 거룩하시며 공의로우신 분, 전지전능하시고 창조주이시며 또한 우리를 구원하신 사랑의 하나님, 또 어떤 것들이 기억이 나시나요? 하나님의 이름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냅니다. 이 땅을 만드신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또한 선하시고 인자하심이 영원한 하나님의 신실하심, 모든 만물이 주를 찬양하기에 마땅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하나님의 영광이요 찬송받아 마땅하신 이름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그 영광이 분명하게 드러난 것이 있습니다. 또 십자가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저와 여러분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피 흘리고 죽으시어 저와 여러분의 죄값을 대신 다 치루어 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인간은 죄로 인하여 하나님께 다가갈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인간의 죄로 인한 큰 벽이 있었습니다. 그 벽을 없애시기 위해 하나님과 인간을 그 관계를 회복시키고 다시 이으시기 위해 예수님께서 독생하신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 땅에 오시어 제자들을 가르치시고 먹이시고 기르시고 십자가를 향해 가셨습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의 죄를 해결하시기 위해 하나님과의 벽을 허물기 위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기 위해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그 죄값을 다 치르셨습니다. 그리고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어떤 죄든 어떤 무게든 어떠한 크기든 상관없이 모든 인류의 죄값을 다 치르셨습니다. 그리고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리하여 저와 여러분을 의롭다 하시고 죄 없다 하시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시어 하나님의 자녀의 관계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나와 여러분의 죄를 대신 십자가에서 지시고 대신 치루어 주시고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셨다는 것을 믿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죄로 인해 하나님과 갈라져 있던 인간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구원하시기 위한 계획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자발적인 순종하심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의 우리에 대한 사랑하심, 하나님의 완전하신 사랑하심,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나시기까지 자발적으로 순종하신 그 사랑하심, 하나님의 완전하신 사랑하심과 거룩하심, 또한 공의로우심을 무엇보다 잘 드러내주는 그러한 십자가입니다. 또 한 가지는 바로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피 흘리고 죽으시어 저와 여러분의 죄값을 다 치루어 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게 하셨고 장차 도래할 하나님 나라에 대한 기대와 소망을 가지게 하셨습니다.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육체 또한 구원하시어 장차 이 땅에 도래할 하나님 나라를 기대하게 하시고 우리의 육체까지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하심, 그 첫 열매가 첫 맏아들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으로 저희가 그 놀라운 부활과 육체의 구원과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으로 그 나라를 기다리고 또한 이 땅에서 하나님을 소망하고 바라게 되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으로 하나님의 능력과 영광이 드러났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하나님 나라가 장차 도래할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성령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내어 주셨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시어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또한 이 땅의 삶을 살아가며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임재 안에 성도가 있는 곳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인도해 가십니다. 성령님을 보내어 주심으로 우리를 홀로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들이, 성도들이 주를 바라보고 주신 믿음의 소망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 될 수 있도록 인도해 가시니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하심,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하나님의 통치와 임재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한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 될 때 그곳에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됩니다. 하나님 통치가 이루어지면 치유와 회복, 고침과 평강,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사랑이 그곳에 가득할 줄 믿습니다. 성령께서 인도하심으로 치유와 회복과 고침과 평강과 은혜가 성령의 도우심으로 예수님과 하나 되는 그곳에 임할 것입니다. 하나님 통치가 이루어지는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통하여 우리 성도들을 향한, 우리들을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과 십자가를 지나가기까지 사랑하심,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하심과 거룩하심, 그리고 의로우심을 더욱더 분명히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를 고아와 같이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성령을 보내어 주시어 성령의 임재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 하나 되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와 사랑, 또한 주님의 권능과 능력으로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고 바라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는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모든 것은 저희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됩니다. 성령님께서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저희가 예수님과 하나 되고 또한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하나님 나라의 통치 가운데 거할 수 있습니다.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원하며 크신 사랑하심으로, 끝없는 사랑으로, 깊이를 알 수 없는 완전한 사랑으로 이 놀라운 구원을 계획하고 이루신 아버지 하나님과 이 땅에 오시어 십자가를 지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열정 그리고 순종하심, 또한 이 땅에 오시어 이 모든 진리로 성도들을 깨우치시고 알게 하시고 하나님 사랑 안에 거하게 하시며 인도하시는 성령 하나님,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요 인도하심입니다. 이 놀라운 축복들을 온전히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진정으로 축복드립니다.